안녕, 우유들. <clears throat> 이번에 한번 워터파크로 와봤어. 빨리 놀이기구 타러 가자. <clears throat> 내가 지금 감기라서 좀 기침 많이 할 수 있지만 불편하면 말해줘. 첫 번째 거. 녹색 몬스터? 응. <coughs> 진짜 몬스터처럼 바로 은채님처럼. <laughs> 뭐야, 별거 없네. 야호! 은채님 왔으면 좋았을 텐데. 이번에 또 은채님이 약속이 있어서. <laughs> 왜 살려줘. 왜 그냥 무서워. 이거 좀 멈춰줘. 우유들은 진짜 이런 스릴이 있는. 왜 뒤로 가? 왜 뒤로 가? 이런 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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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 아파 아파. <clears throat> 이런 스릴 있는 워터 슬라이드 탈 수 있어? 탈 수 있다면 구독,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. 언제까지 뒤로 가 이거? <laughs> 이거 혹시 아이, 빨리 딴 거 타러 가자. 뭐야, 왜 다시 일로 와죠? 은채님 타러 가. 아, 맞다, 내 폰. 이거 제 폰 아니에요. 다른 폰이에요. 꼬리 헬랑헬랑. 이번에 저런 거 한번 타볼까? 아니, 게임 페이스네. <coughs> 아, 미안해. 가보자, 한번. 호대대. 뭐야? 나 요새 어떤 사람들을 같이 타다고 채팅창 보내는 거 있지. 나 너무 속 울렁거려. 왜? <laughs> 이게 이거구나. 이거 3인용이네. 괜찮아. 내가 가운. 오케이. 출발! 우와! 오, 나중에 은채님이랑 같이. 이게 뭐야? <laughs> 밀크 뭐야? 방금 너무 웃기다. 키키키키. 우와! 다음에 은채님도. 거꾸로 됐어. 나 머리 아파. <laughs> 내 머리. 내 머리, 밀크 머리. 밀크 머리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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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어우. 아야! 너무 아파, 밀크 머리. <clears throat> 응, 맞아. 응. 내 친구들이 종종 팬아트를 좀 그려줘. 엄청 귀엽게. 응, 사진도 엄청 귀여워. 그거는 쇼츠에 보내줄게. 응. <clears throat> 촬영되고 있나? 되고 있네. 살랑살랑살랑. 이번엔 이거 좀 높, 이거 좀 높다. 이거 한번 더 보자. 밀크는 이거 기대돼. 그 다음에 저 빨간 거 뭐지? 저 몬스터인가? 또. 이게 뭐야? 우와! 1포인트. 이거였죠? 고작 이거였죠? <laughs> 아야. <coughs> 아프. 또 뒤로? 나보다 더 빨라. 저애는. 우유뜨, 우잉? 우잉? 뭐야? <laughs> 이거 뭐야? <coughs> 내가 친추 이벤트 할 거거든, 지금. 친추 이벤트를 7월 7일, 지금이 7월 8일부터 8월 5일까지 내가 한번 해줄 거야. 친추 이벤트. 누구나 다 친추를 보내도 난 다 받아줄 거야. 왜냐고? 그건 다 친추 이벤트에 다 우유들이니까. <clears throat> 안 보고 해도 돼. 어차피. 그 친추한 친구가 좋은데 들어가서 촬영하기 좋은 걸. 그럼 내가 당연히 친추를 내가 거기 들어가서 그 친구랑 같이 촬영하고 노는 거야. 완전 좋지. 꼭 해. 이거 뭐야? <coughs> 어떡해. 오늘 영상은 6분짜리지만 좀 짧았죠. 미안해. 다음에는 아주 긴 30분짜리를 가져올게. <gasps> 이게 뭐야? 이건 다음 편에! 안녕! 이거 뭐야, 이 흰 점. 안녕! 빠빠! 다음 영상에 만나. 뿅!